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오늘은 시바이누 굉장히 좋은 소식이 두 개나 나와서 말씀드리면서 전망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최근 시바이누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은 사건은 바로 대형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인데요. 지난 6월 23일 하루 만에 무려 10조 4천억 개의 시바이누가 대형 고래의 지갑으로 들어갔는데 이 규모는 한화로 1,500억에 달하는 금액이에요. 근데 최근 5개월 안에 고래들이 하루 만에 시바이누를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사들인 적이 없었어요. 왜 이렇게 갑자기 고래들이 공격적으로 물량을 모으는 걸까? 정말 수상하죠. 그리고 사실 코인 시장에서 고래들의 움직임은 일반적으로 단기적인 이익을 노린 저점 매수와는 차원이 달라요. 이들은 정보를 더 빠르고 깊이 파악할 수가 있고 시장의 구조나 심리 변화에 미치는 파급력도 훨씬 큽니다. 이번 시바이누 매집도 단기간에 사고팔기를 반복하는 모습이 아니라 최소 한 달 이상 물량을 차곡차곡 쌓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 차익 실현보다는 수개월에서 1년 이상을 내다보는 장기 포지션임을 시사하죠. 시장에서는 이걸 구조적 매집, 즉 단순한 물량 늘리기가 아니라 다음 랠리 준비 단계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고래들의 매집 이후 시바이누 가격도 즉각적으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최근 9% 이상 떨어졌던 가격이 고래 매수세가 집중된 후 빠르게 회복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게 바닥 신호 아니냐 하는 기대감도 커졌어요. 주요 고래 집단이 매수한 후엔 매도세가 한동안 줄고 자연스럽게 가격의 하방 압력이 완화될 때도 많기 때문이죠. 이처럼 시바이누의 고래 지갑들이 물량을 대거 끌어모으고 있다는 점은 적어도 당분간 시바이누에 대한 심리적 지지선이 강해졌다는 의미로 해석돼요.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도 단기적인 급락 이슈나 시장 변동성이 클 때 이런 고래 매집 패턴은 따라잡기보다는 보유나 추가 매수를 고민해 볼 만한 근거가 될 수 있고요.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현상은 바로 시바이누 소각률이 하루 만에 5400% 이상 폭증을 했다는 건데요. 구체적으로 24시간 동안 515만 개 이상이 소각이 됐고 심지어 한 번에 1,400만 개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 지갑으로 옮겨지기도 했어요. 소각이란 말 그대로 코인을 영구적으로 유통에서 퇴출시키는 행위인데요. 이건 공급이 줄어들수록 기본적으로 남은 토큰의 희소성이 커진다는 뜻이기도 하죠. 코인 시장에서 무분별한 발행, 즉 인플레이션은 늘 가격의 하락 압력으로 작용을 합니다. 반대로 디플레이션, 즉 공급 감소를 장기적으로 유지하는 코인은 투자자들의 신뢰와 관심을 꾸준히 받게 되죠.
시바이누 소각률 급등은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도 네트워크 활동과 생태계 확장에 따라 자동적으로 유통량이 줄어들 수 있는 그 구조에 가깝다는 점에서 시바이누의 전망에 매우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 시바이누의 생태계 확장, 특히 실사용을 촉진하는 레이어2 네트워크 시바리움의 성장이 매우 중요한 변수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시바리움의 누적 거래 건수가 12억 건을 돌파를 했고 하루 평균 거래량도 450만 건을 넘기고 있어요. 단순히 거래만 많아졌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시바이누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돌아가는 각종 프로젝트나 DApp, 그리고 실생활 서비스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 밈코인들이 단순한 투자 투기의 대상으로 그치거나 실질적 활용처가 부족해 성장에 한계가 있었던 데에 비해 시바이누는 시바리움을 통해 진짜 실용 코인으로 점차 진화하고 있어요. 네트워크가 활발해질수록 자연스럽게 더 많은 시바이누가 사용과 소각이 될 거고 이 과정에서 생태계 전체의 순환 구조도 탄탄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직 훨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한 코인이기 때문에 아직 저점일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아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곧 맞아보실 황금장의 큰 수익 보시라고 제가 소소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량은 1000개에서 100만 개 사이로 지급해드릴 예정인데요. 수량을 넉넉히 준비하기는 했지만 지금 시바이누의 가격이 저점이기 때문에 지급해드릴 수 있는 이벤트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빠르면 빠를수록 지급되는 토큰의 개수도 더 많아질 수 있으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 혹시 몰라서 다른 밈코인 종목들도 수량은 시바이누만큼은 아니지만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원하시는 종목이 혹시 따로 있으시다 그러면 문자로 황금 옆에 원하시는 종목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가능한 해당 종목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코인 투자를 자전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고요. 이미 토큰을 보유하신 분들도 보유 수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기도 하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연락 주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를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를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요렇게 보내주셔도 되고요. 저희가 드린 종목이 꼭 상승하지는 않더라도 솔직히 문자 한 통 주신다고 해서 구독자분들께서는 손해보시는 것도 전혀 없으시고 받으신 종목이 상승하면 좋은 거고 아니어도 뭐 그만인 거니까요. 간편하게 문자 한 통 주셔서 올 한 해 조금이라도 돈 걱정을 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되니까요. 안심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이벤트 참여하여 꼭 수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